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정시기도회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16장입니다. 통일 찬송은 없지요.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참된 신앙생활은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해야 하는 거죠. 곡조 있는 기도 316장입니다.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잡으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나의 가진 모든 보화드립니다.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우리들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남 주시옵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괴로움이 와도 슬픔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이 몸 바쳐 주의 일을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움 당해도 주와 함께 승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크시니 주를 따라가며 주님으로 만족해 하여 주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고통이 와도 죽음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참 완벽한 찬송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부터 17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베드로전서 2장 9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제사장의 일이라는 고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선택받았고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선택받았으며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위해 말하는 그분의 도구로 선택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밤낮으로 행하신 특별한 일, 아무것도 아닌 자에게서 중요한 자로, 거절당한 자에서 받아들여진 자로 바꾸신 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친구 여러분, 이 세상은 여러분의 본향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안락함을 구하지 마십시오. 자기 욕망을 채우려다가 영혼을 희생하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세상을 본향으로 삼은 사람들 가운데 본이 될 만한 삶을 살아서 여러분의 행실로 그들의 편견을 없애십시오.
그러면 그들도 하나님 편에 서서 그분께서 오시는 날에 그분을 찬송하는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훌륭한 시민이 되어 주님을 자랑스럽게 해 드리십시오. 권력자들의 수준이 어떠하든지 그들을 존중하십시오. 그들은 질서 유지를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밀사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여 여러분을 사회의 위험 요소로 여기는 어리석은 자들의 생각을 고쳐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행사하되 질서를 파괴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그것을 사용하십시오. 누구를 만나든지 품위 있게 대하십시오. 영적으로 가족이 된 이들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정부를 존중하십시오. 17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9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은총이 세속적인 사람들에게는 베풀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총이 세속적인 사람들에게는 베풀어지지 않는다. 이게 안 믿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믿는 사람들 가운데 세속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을 말하죠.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의 아들아, 나의 은총은 귀중한 것이므로 그 자체가 외적인 사물이나 현세적인 위로와 뒤섞이는 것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그대가 진정으로 은총을 받고자 한다면 은총이 베풀어지는데 방해되는 것을 모두 물리쳐야 한다. 즉, 은밀한 곳을 찾아가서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아무와도 대화를 하지 않도록 하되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그대는 참회하는 정신과 순수한 양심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다. 온 세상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고 모든 외적인 사물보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택하여라.
왜냐하면 그대는 나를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사를 즐길 수는 없기 때문이다. 그대는 친지와 친구들을 멀리하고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마태복음 19장 29절 말씀이죠. 그대의 마음을 모든 세상적인 위로를 받지 않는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실한 신자라면 이 세상에서 마치 나그네처럼 행인처럼 지내야 한다고 간곡히 권유하지 않았는가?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전서 2장 11절 말씀이죠. 두 번째, 현세에서 세상사에 조금도 마음을 두지 아니한 사람이라면 죽음에 임하여 얼마나 당당할 수 있을까? 그러나 정신이 병든 자기의 마음이 모든 세상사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미처 깨닫지도 못하며 또한 정욕에 휘말려 있는 사람도 영적 생활을 하는 사람의 자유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나 참된 영적 생활을 하려면 자기에게서 먼 것이나 가까운 것을 모두 버려야 하고 어떠한 사람보다도 자기 자신을 더욱더 조심해야 할 것이다. 그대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이긴다면 그 외의 모든 것도 쉽사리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완전한 승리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왜냐하면 감성을 이성에 예속시키고 이성을 나에게 예속시킬 정도로 자기 자신을 지배하는 사람은 진정한 자기 정복자요, 이 세상의 지배자이기 때문이다. 마지막 세 번째, 만일 그대가 이처럼 최고 경지에 도달하고자 한다면 용감하게 나서서 도끼로 뿌리를 찍어라. 그러면 그대는 자기 속에 잠재하는 무절제한 성향과 사사롭고 현세적인 것에 대한 애착심을 뿌리채 뽑아버릴 수가 있을 것이다. 거의 모든 죄는 인간이 자기를 너무 무절제하게 사랑하는 데서 비롯되므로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정복해야 하느니라.
일단 이러한 사악한 감정을 억눌러 정복하면 즉시 큰 평안과 안정이 잇따라 찾아올 것이다. 아멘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대개 자기를 완전히 초월하고 자기에게서 완전히 벗어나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 자신에게 얽매여 있게 되며 자기 위에 영계로 올라가지 못한다. 자유롭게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고집스럽고 무절제한 모든 정을 억제하고 어떠한 피조물에 대해서도 집착해서는 안 된다. 네. 얼마나 확실하게 선을 그어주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고린도전서 2장과 3장의 말씀을 자주 읽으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육신에 속한 성도인가? 영에 속한 성도인가? 우리는 결단해야 해요. 나는 영에 속한 성도로서 영의 인도 따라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예수의 삶을 살리라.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처럼 믿음과 삶이 하나 되어서 나그네처럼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절대 아무렇게나 그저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처럼 그게 행복한 게 아니에요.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우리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토마스 아 켐피스의 말씀을 통해서, 아니 성경 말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도 다시 한번 깨닫고 결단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짧은 인생길에서 후회하지 않고 넉넉하게 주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의 이끌림 따라 인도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는 일을 위해서 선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종들과 가정 위에, 하시는 일 위에, 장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